여성이 치매에 더 잘 걸린다. 치매는 유전병이다. 치매 예방을 위해 뇌 영양제가 도움이 된다. 젊은 치매가 더 위험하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맞다고 생각하면 이 영상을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 얼마 전 제가 올린 치매 관련 영상에 놀라운 점이 있었습니다. 제 영상은 보통 남녀가 칠 대 삼 정도입니다. 그런데 치매에 잘 걸리는 사람 특성에 대한 영상에서만 바로 시청자분들 절반 훨씬 넘는 분들이 여성분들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영상에 관심이 있으면 구독 부탁합니다. 시작합니다. 우리들은 인터넷에 범람하는 각종 정보로 치매에 대해 오해와 근거 없는 주장을 사실로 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치매에 대한 흔한 오해와 그에 대한 진실을 밝혀보려고 합니다. 궁금증 다섯 개를 오늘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여성이 치매에 더 잘 걸린다. 명확하지 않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천십오 년 보고서에서 육십 세 이후 남녀의 치매 걸릴 확률이 거의 비슷하다고 밝혔습니다. 여성 환자 수가 많은 이유는 남성들이 치매 걸리기 전에 서둘러 떠나는 분이 많아서입니다. 팔십 세 넘으면 치매 발병 확률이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인데 그 나이대는 여성이 남성의 두 배 이상입니다. 또한 여성 호르몬이 치매 발병률에 영향을 미치는지는 아직 연구가 충분하지 않아 근거가 있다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그 나이대 여성분들이 사회교류가 많아 오히려 발병을 줄이는 요인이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치매는 유전된다. 거의 그렇지 않습니다. 알츠하이머병 중 가족성 질환 비율이 오 퍼센트인 것은 사실이지만 그 외 대부분의 치매는 유전보다는 생활습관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미국 알츠하이머병 협회가 이천이십 년 발표한 연구 결과입니다. 보통 사람보다 오 퍼센트 더 조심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뇌영양제를 먹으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 근거 없는 이야기입니다. 요즘 매스컴에 많이 선전하는데 과학적 근거 없다입니다. 이천십팔 년 Journal of the American Medical Association에 실린 연구에서는 만 팔천 명 대상으로 실험했으나 뇌보호 영양제가 치매 예방 효과를 입증하지 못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욱하는 사람이 더 잘 걸린다. 명확하지 않습니다. 신경질적 사람이 더 발병 위험이 높다는 것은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스트레스 관리가 치매 예방에 중요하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사실 뉴롤로지 저널이 이천십팔 년에 실린 연구에서는 팔백 명의 표본을 대상으로 장기적인 스트레스가 뇌 건강에 해로움을 주며 이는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문제는 성격이 아니고 스트레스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젊은 치매는 오래 못 산다. 이는 어느 정도 사실입니다. 대체로 젊은 나이에 발병하는 치매는 진행이 빠르고 이에 따른 증상 변화가 심한 편입니다. 이천십육 년 뉴롤로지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젊은 치매 환자들이 노인 치매 환자들보다 더 빠르게 증상이 악화됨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보통 치매 환자의 생존 기간이 십 년인데 비해 젊은 초로기 치매 환자는 평균 육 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통해 치매에 대한 오해나 궁금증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치매에 관한 몇 가지 이슈를 더 다루고 싶었는데 분량 문제로 오늘은 다섯 가지로 마감합니다.
다음 기회에 나머지 이슈들을 나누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관심을 나누어 주기 바랍니다. 늘 감사합니다.